Rome was like에다가 별표 뿅. 저번 시간에 pre-lesson에서 많이 나왔다. 이번에 많이 안 나올 거야. 어, 저번에 너무 쉬워가지고 pre-lesson에서 나와가지고 쉬웠던 거잖아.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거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찝찝하니까 확인하자. 자, like에다가 별표 뿅이고 우리 이것도 참 많이 나오는 거야. 자, 우리 like가 맞을까요? unlike가 맞을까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했지. Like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이제 명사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반면에 unlike 같은 경우에는 서술격 형용사라는 이름으로 아주 특이해. 형용사긴 한데 명사를 못 꾸며주는 형용사야. 따라서 뒤에 명사가 못 나와. 엄청난 차이지. 그러니까 돌려서 말하면은 like가 맞을까 unlike가 맞을까 이렇게 문제 나왔다. 그럼 뒤에 명사가 있으면 like 쓰면 되고 명사가 없으면 unlike 쓰면 되는 거야. 물론 뜻도 달라. Like는 뭐뭐 같으니고 unlike는 똑같은 똑같이 이런 말인데 어쨌든 문법 문제로밖에 못 나오니까 우리 like냐 unlike냐 물어볼 때는 뒤에 명사가 있으면은 무조건 like를 쓰는 거고 없으면 unlike다 이렇게 보면 돼. 벌써 a가 등장하지? A가 등장한다는 말은 명사가 나왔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like. 로마는 거대한 박물관 같았다, 나에게. We began our sightseeing. 우리는 시작했다, 우리의 관광을 at the Colosseum에서. Nowadays, 요즘 we can only see. 우리는 볼 수 있다. 일부를. 자, what에다가 별표 다섯. 이거 매우 중요한 거야. 자, 이게 우리가 이제 많은 걸 배우다 보니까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지금 요 자리가 만약에 지금 앞에 파트가 나왔다고 치자. 있지, 파트가? 이게 of which라고 해보자. 그럼 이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잖아. 그러면은 뒤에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 나와서 꾸며주는 거야. 이게. 그래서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근데 이렇게 나왔고 what이 나왔다고 치자고. What. 그럼 이거는 관계대명사 what이잖아. 그러면 이거 더하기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되는 거지.
요 부분을 우리는 것으로 해석하잖아. 것. 그러니까 전치사 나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것도 아니고 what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가지고 것이라고 해석되는 거거든. 벌써 이거를 of which라고 쓰는 순간 무조건 틀려버리지, 그렇지? 만약에 여기를 of which로 쓰면은 뒤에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없어. 그래서 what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너무 많은 걸 알아가지고 이제 헷갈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조심하고. We can only see a part. 우리는 단지 볼 수 있다. 것. 한때 가장 위대한 건축물이었던 것의 일부를. 고대 세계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It amazed me. Amazed가 동사. 피피 아니야. 이것은 놀라겠다 나를. 그러면 이 it은 뭘까? 가짜겠지. 진짜 나오겠다. 생각하는 것은 자, 접속사 that이니까 아마 주어는 동사라는 것을 이렇게 People could build such a structure. 사람들이 그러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뭐 없이? 현대 건설 장비 없이. 자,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일단 일단 construction이니까 건설이니까 파괴 해가지고 반대말 destruction, destruction이지. 이게 반대말이고 또 이것 말고도 뭐 파괴 좀 더 규모가 크긴 하지만 demolition이라는 단어도 있지. 이것도 파괴야. 어, demolition 그리고 destruction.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그 equipment라는 단어, equipment. equipment에다가 동그라미 때리고 불가산 명사라고 꼭 써놔봐. equipment는 앞에 A가 붙을 수도 없고 못 세. 뒤에 S가 붙을 수도 없어. 그래가지고 equipment다. 꼭 기억하고 여기 서술형이라고 써있지. 벌써 such a 구조가 나왔고 진주어 가주어가 나왔으니까 역시 서술형으로 아주 좋아. 따라서 역시 서술형 박스 하나 때려놓자 우리. 음, 이 서술형 박스 괜찮아.
넘어가 볼까나. The Colosseum은 has eight acres. 자, 어, 팔십 개의 acre가 아니라 arc다. 아치를 가지고 둥글게 둥근 기둥 있지, 그걸 아치라고 해. 자, 이거 너무 좋잖아. through which에다가 박스 때리고 별표뿅. 해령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이게 완전 불완전? 어. 이 about이 전치사가 아니다. 이게 약이야, 약. about이 전치사라면 이거 주어 동사 구조 아니야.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주어, could go 동사, 자동사죠, go는. 따라서 이거 through야, through. 어, through which야. 꼭 기억. 그냥 which 쓰면 틀리는 거야. 근데 예전에 한번 이런 게 나온 적이 있어. through가 맞을까? 아니면 thorough가 맞을까? 품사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른데 스펠링만 비슷해요. through는 전치사란 말이야. 뭐뭐를 통해. 이거 형용사야. 완전한, 철저한. 완전 다르지? 괜히 뭐 thorough which 이런 말 있지도 않아. 어. 그래서 여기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잘 봐놔야 돼. 이건 선생님들 무지하게 좋아하니까. 다시 볼게. 콜로세움은 가지고 있다. 팔십 개의 아치를. 자, 뭐하는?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could go 갈 수 있는 in and out 안팎으로 십오 분 내로. As I reached, 내가 도달했을 때 top 꼭대기쯤에 요 계단에 I looked down, 나는 내려다봤고 그리고 could almost hear, most 쓰지 마. 거의는 almost밖에 없어. 거의 들을 수 있었다. The cheer, 환호성을 군중에. 수지와 나는 walk along path, 길을 따라 걸었다. leading에다 별표 뿅.
뭐뭐 하는. leading away니까 이끌어, 이끄는 이런 말이야. 뭐로부터? 콜로세움으로부터. 그리고 heard the sound, 소리를 들었습니다. 떨어지는 물에. We knew instantly. 우리는 즉각 알아차렸다. 인스턴트가 즉각적이고 ly 붙여가지고 부사된 거야. 뭐를? 우리가 were near the famous Trevi Fountain. 그 유명한 트레비 분수 근처에 있다는 것을. 이거 쉽다. 분수로도 돈 벌어요, 이놈들. 자, 넘어가서 legend says. 전설은 말해준다. That a single coin. 하나의 동전이, 자, throw는 피피야. 꾸며져야겠지? 던져지는. 던져지는. 어디로? Fountain으로. 그러니까 분수로 던져진 하나의 코인이 will ensure, 보장해 줄 거라고 a return, 돌아오는 것을 로마로. 그리고 두 번째 동전은 bring, 가져올 거라고 진정한 사랑을. 그리고 세 번째 코인은 marriage, 결혼을. I threw one, 난 던졌다 하나를 내 shoulder 너머로. 자, wishing에다 뿅뿅뿅. Wishing이냐 wished냐 이렇게 분사구문 물어보잖아. 그러면 유경 딱 보자마자 우리는 이게 ing 분사구문이다 기억해야 돼. 왜지? 뒤에 명사 보여? A가 보이면 명사 나온다는 소리. 이렇게 뒤에 명사가 보인다. 구십구 퍼센트 ing 분사구문이라고 했지. 여기서 최고의 힌트는 컴마였고 ing냐 wishing이냐 wished냐 물어보겠지만 뒤에 a return이라는 명사가 보이니까 우리는 ing 분사구문일 거니 생각해야 돼. 나는 하나를 던졌다 내 어깨 너머로 바라면서 돌아오는 것을 이탈리아로 언젠가 someday. 그래서 I found it interesting. 어쨌든 자, 끝내주는 거 나왔어. 자, 우리는 여기가 서술형으로 일 등이다. 자, 요 세 줄인데 아마 세 줄을 다 내진 않겠지. 어, 뭐 어떻게 좀 잘라가지고 낼 것 같긴 한데. 자, 보자. 이거 너무 중요한 게 하나 나왔어.
이거는 나올 때마다 일단은 너희들이 꼭 눈여겨볼 거는 첫 번째는 뭐야? found냐 founded냐. 알지? 설립하다냐 발견하다냐였고 당연히 발견하다니까 found고 이건 뭐 모르면 안 돼. 그러면서 이거 잘 봐봐. 이거 I found it interesting that 당연히 주어 동사 나왔겠지? 이거잖아. 자, 이거 서술형으로 일 등, 오늘의 일 등. 근데 보자. 일단 요걸 가지고 변형시켜 가지고 found가 맞을까, founded가 맞을까 물어볼 거야. 당연히 발견하는 거니까 found고 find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인데 오형식 동사 뒤에 it이 나오면 가짜라고 했지. 그리고 해령 find는 오형식 동사니까 it이 나온 다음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뭐가 나오게 되지? 목적보 품사가 뭐야? 어, 형용사. 지금 형용사 interesting 나왔지? 그러면은 interesting이 맞을까? interested가 맞을까? 이렇게 또 물어볼 수 있겠다. 요 it은 당연히 사물한테 쓰는 거니까 ing 쓴 거고. 에, 잘못 썼다. X. 그리고 나서 윤, 요 that은 뭐야? 접속사야. 이게 진짜거든. 시험 문제에서 that이 맞을까, what이 맞을까 물어볼 수 있을 거야. 당연히 that일걸? 뒤에 완전한 문장일걸? 자, 저걸로 시험 문제 내기가 진짜 좋은데 누가 뭐래도 일 등은 뭐? 서술형. 그리고 어휘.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아마 wild, 아, world지? 이 두 줄, world까지 정도에서 아마 서술형 부분을 만들어낼 거거든. 그건 너희들 이거 할 수 있어요. 어, 자, 보자. 나는 발견했다. 이 it이 가짜. 그래서 안 할 거고, it은 사물이니까 ing. 흥미롭다는 것은 뭐가? That. 자, 문장이야. Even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아, 이거 지금 여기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앞에 부사구를 여기다 넣어준 거네.
자, 세계 반대편에서조차. 자, the other에다가 역시 별표 뿅. 우리 반대쪽. 나머지 하나. Another 쓰면 안 돼. 지구 반대쪽은 the other야. 자, 그리고 주어 시작. 사람들이 여전히 원한다고 단순한 것을. 뒤에 명사 났네. Alike 안 돼, like. 뭐와 같은? 행복, 사랑, 결혼과 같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